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어, 네 번째 영상이니 여기까지 보셨으면 인사하지 않아도 <laughs> 저희가 누군지 다 아실 것 같아요.
그럼 바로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저희에게 도움을 주실 교수님은 바로 이영미 교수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영미 교수고요. 한신대학교에서 구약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구약과 함께 젠더 신학도 담당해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 어, 성경 구절을 하나 저 혼자 은혜롭게 읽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인데 영상 보시는 분들은 자막으로 함께 읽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 저는 이 구절 너무너무 싫어요. 왜냐면 이렇게 선악과만 나오면 맨날 여자만 잘못했다고 이렇게 하시니까 저는
아니, 나는 미소님이 처음에 은혜로운 성경 구절을 나누겠다 그래서 무슨 은혜가 될 줄 알았더니 삼 장, 창세기 삼 장 육 절 저도 혜은 씨처럼 이렇게 은혜 받기가 어려운 <laughs> 제목입니다. 네.
아, 네, 맞아요.
네.
저도 동감이에요.
네.
은혜롭다가 이렇게 반의어 <laughs> 같은 느낌이죠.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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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기독교 신앙에서 이제 죄라는 주제는 빠질 수 없는 주제입니다.
음, 음,
어, 죄를 뭐라고 생각하는지 또 뭐라고 배웠는지 교수님께 질문 드리기 전에 우리 회원님께 먼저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저는 죄는 일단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 그 모든 것이 다 죄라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것이 저는 이 기독교에서 말하는 가장 큰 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저도 비슷하게 생각해요.
음,
보편적으로 이제 교회에서 저희가 방금 읽은 창세기 삼 장 육 절을 죄를 이야기할 때 많이 사용하죠. 거기서 부여된 여성의 역할로 인해 하와는 아담보다 이성적이기보다는 본능적인, 지적이지 않은 존재로 여겨지고, 하와는 아담보다 더 비난을 많이 받아왔고 또 남성을 유혹하는, 죄를 짓게 유혹하는 유혹자의 역할로 이해되어져 오고, 그래서 여자는 나약함, 본능, 죄, 성 이런 것으로 인식되어 왔던 것 같습니다. 또 창조 이야기에서도 하필 아담의 갈비뼈에서 하와를 창조해서 남자에게 여자가 종속되는 존재로 여겨져 왔고 또 순종해야 하는 존재로, 그래서 그런 역할을 부여받아 왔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으면 죄인, 순종하지 않으면 죄인이고 나쁜 것으로 낙인 찍혀 왔는데요. 교수님, 저희 여기서 의문이 드는 게 조심스럽긴 하지만 이건 어떤 혐오에 관련된 그런 죄가 아닌가, 누군가를 비난하기 위한 잣대를 만드는 죄의 기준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죄에 대해서 관계에서 본 점, 그리고 지금 이런 삼 장 육 절 우리 여성들에게는 은혜롭지 못한 여성의 혐오의 근거가 되는 본문으로 얘기가 된 거 부분의 지적이 맞다고 저도 동의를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어, 연장을 해서 음, 이 죄에 대한 개념을 좀 얘기를 좀 해보자면, 실질적으로 교회사에 있어서 원죄라고 하는 개념으로 많이 설명을 하고, 그 원죄를 설명을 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이 텍스트가 그 창세기 삼 장, 이 타락 본문이라고 되어 있어요.
음, 음,
제, 제 의견을 얘기를 하기보다는 여성 신학자들의 이제 의견을 좀 설명을 하고 싶은데, 어, 초대 교부들 이하, 그다음에 중세에 있는 그 교부들, 남성 지도자들에 의해서 정해진 교리라고 한다면, 어, 여성 신학자들이 새롭게 여성의 관점으로 죄, 구원, 그다음에 하나님, 뭐 그리스도 이러한 모든 어떤 조직 신학적인 교리들을 재정의한 것을 사전으로 만든 책을 이렇게 좀 소개를 하고 싶어요.
음,
그래서 여기에서 죄에 대한 얘기에서도 보면, 어, 지금까지 서구 기독교가 그 창세기 삼 장의 타락에 근거해서 전통적인 죄를 이해했다는 것을 이제 지적하는 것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따르면 여성은 남성을 죄짓게 하는 유혹자를, 그리고 욕망은 죄의 결과이고 여성이 죄의 근원이고 온갖 혐오적인, 그리고 여성은 나약하고 본능적인 존재이고, 어, 그 어떤 성과 동일대, 동일시되는 이런 존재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러한 점에서 그 전통적으로 원죄에 대한 그 근본적인, 어, 그 반, 반박하는 작업들은 많이 이루어졌어요. 근데, 근데 그러한 것들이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그 어필이 되기보다는 죄라고 하는 것은 아까 이제 관계 얘기했잖아요.
음,
하나님과 나의 개인적인 관계에서, 어, 하나님 앞에 교만한 것. 그래서 이제 원죄라고 하는 실존적인 그 죄에 대한 접근에 대한 문제 제기는 남성 신학자들 사이에서도 있었고, 대표적으로 라인홀드 니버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것이 그냥 원죄 이런 실존적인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죄를 재구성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신적인 어떤 역할을 하려고 하는 교만, 그리고 인간 중심으로, 어, 뭔가를 해결하려고 하는 그러한 것들이 죄라고 얘기를 하고, 이것이 굉장히 많은 그 현대 신학에서 공감을 얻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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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유명한 라-, 라인홀드 니버가 교만이 죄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에 대해서 천구백육십 년대 밸러리 세이빙스라고 하는 그 여자 그 교수님이 인간의 상황이라고 하는, 어, 논문을 발표를 해요.
음,
근데 이것이 여성신학에서 개론 논문일 정도로 굉장히 중요하게 필독 논문이 되는데, 세이빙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교만의 죄는 남성에게 적용될 수 있지만 여성의 강한 자아 행사를 억압하는 사회 상황을 고려할 때 여성을 괴롭히는 죄는 교만이 아니라 스스로를 하찮은 존재로 여기는 것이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오히려 겸손한, 그리고 겸손에서 넘어서서 스스로를 어떤 그 존엄한 인간으로서 인식하지 못하는 것, 이것이 오히려 여성의 관점에서 보는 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방향을 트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지적이었고, 그러니까 개인 실존적인 차원에서 죄를 생각하는 원죄, 그리고 그것 창세기 삼 장에 대한 것에 대한 근본적인 반론, 이런 것도 남성 신학자들도 이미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근본적인 사람들 아니고는 이제 원죄 얘기는 많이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예, 그런데 그 이후에 얘기되고 있는 그럼 죄란 무엇인가를 얘기를 할 때 그것이 남성들의 관점에서만이 아니라 여성들의 경험이 반영돼, 그게 바로 여성 신학이니까 그런 것으로 얘기했을 때 어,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뭐 아유 뭐 제가 뭘 하겠습니까 하는 그러한 것으로 할 때에 하나님의 온전한 어떤 그런 형상으로서의 인간의 존엄, 그러니까 존엄과 구원 파트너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것, 그것이 죄라고 한다는 점은 굉장히 중요한 지적인 것 같아요.
음.
예. 그래서 거기서부터 여성신학적인 죄 이해는 출발한다고 볼 수가 있죠.
음. 어, 선악과가 여성의 죄, 그러니까 우리의 죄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은 들었지만 여성의 죄를 따로 정의하거나 이렇게 찾아본 적도 없고 그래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서 교수님의 이야기가 굉장히 새롭고 음.
음. 음, 음.
또 근데 들으니까 확 와닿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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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성의 죄 정의가 네. 이해가 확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하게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것에 방해가 되는 것이 죄라고 한다면, 여기서 조금 더 확장을 해가지고 그, 그 주디스 플라스코라고 하는 유대계 여성 신학자예요.
음.
이분은 숨는 것이 죄다.
음.
예. 어, 수잔 넬슨 던피라고 하는 분, 분은 어, 여성이 자유를 행사하고 자아가 되는데 대해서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문화 환경을 고려해서 어, 이러한 죄의 개념, 그러면서 죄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그 세이빙스를 기초로 해가지고 이렇게 확장을 하고 있죠. 근데 거기에서 좀 더 한 발짝 나아가서 돌로레스 윌리엄스라고 어, 흑인 여성 신학자예요. 이분은 그 죄에 대한 관계적 의미에서의 여성의 죄에 대한 잘못된 이해를 인종 차별하고 연결을 해요. 어, 그 여-, 인종차별과 성차별의 이중적인 그 지적, 이것을 음. 많은 분들이 했지만 학적으로 그 광야에서의 그, 그 자매들, Sisters in the Wilderness, 이 책을 통해서 인종차별과 성차별이 하나의 교차적 그 차별이 되고 이것을 깨쳐나가야 되는 그러한 것으로 이제 죄에 대한 사회적인 음. 어떤 차원을 가지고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어, 세이빙스가 이제 그 백인 여성으로서 죄에 대한 경험에서 여성의 경험이 반영돼야 됐다는 것을 지적을 했다면, 돌로리스 윌리엄스 같은 경우에는 성차별이 인종차별이나 다른 상, 어, 사회차별과도 이게 결합되는 것을 지적을 했던 그런 중요한 부분이고, 그리고 최근에서 우리가 차별법 얘기를 할 때, 어, 장애인이나 성소수자나 그다음에 인종, 그 외국인 이런 차별들이 성차별과 어떻게 결합되는지, 그리고 각각의 영역에서의 차별이 그 안에서 여성이기 때문에 또 이중적인 차별을 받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한 것을 지금 현대도 보고 있는 것처럼 어, 돌로리스 윌리엄스의 이러한 그 교차적인 차별에 대한 지적은 죄의 이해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그리고 하나만 이제 더 이제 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아까 이제 개인적인 실존적인 것이 아니라 관계적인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여전히 우리는 그것을 개인적인 관계로, 하나님과 나라고 하는 개인적인 관계로 얘기를 할 때가 있는데, 어, 그것이 어, 사회적 그 차원이 포함이 되지 않는다면 온전한 관계적 의미, 의미로서의 죄에 대한 이해가 어, 이렇게 그 정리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하나님과 나, 인간 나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그 형상을 입은 구원의 파트너로서 활동하는데 저해가 되는 그러한 요소들, 그것이 사회적인 요소들이든 문화적인 요소들이든 그러한 요소들 그 자체가 어떤 죄의 이유가 된다 하는 것을 해서 해방신학이나 민중신학이나 이런 그 흑인신학이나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죄의 사회적인 차원을 우리가 여성신학도 충분하게 수용하고 있고 또 앞으로 또 더 확장시켜 나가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어, 네. 그럼 그런 죄의 사회적 맥락에서 구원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제 생각에는 뭔가 여성들이 느끼고 있는 또, 어, 느끼고 있지만 그걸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자면 어, 정말 쉽게 볼 수 있는 명절에 이제 가면 늘 이제 여성분들은 다 부엌에 가 계시고 남성분들은 뭐 고스톱을 친다던가 뭐 티비를 본다거나 그렇지만 그 여성분들은 왜 내가 이걸 하고 있어야 해?
음,
왜 같이 하지 않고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늘 해왔고 또 그냥 이것이 나의 할 일이고 그러니까 당연히 내가 한다.
음,
이런 생각하는 것이 물론 좋을 수도 있지만 이제 본인의 위치와 또 상대방의 위치를 동등하게 생각하기 위해서는 그거에 대해서 의문을 갖는, 그러니까 내 자리, 내 위치에 대해서 늘 그랬던 거니까 하고 습관적으로 해오고 있지는 않은지 이런 거에 대한 게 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인지.
인지 또 이렇게 뒤돌아보는 한번 내가 지금 어디에 서 있나 이렇게 한번 확인해보는 과정들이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
예, 예, 예. 음, 음.
그것이 약간 구원에 가는
음, 음,
음,
길이라고.
음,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여성신학에서 가장 첫 번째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의식을 깨는 거예요. 아무런 문제제기 없이 질문하지 않고 그냥 당연히 하는 것. 근데 거기에서 왜라는 질문을 하고 왜 같이 하면 안 돼? 왜 나만 해야 돼? 이러한 것들이 그래서 consciousness awakening, 그러니까 일단 그것을 인지를 해야 그 다음에 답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질문을 하는 거, 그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어, 우리가 아까 이제 죄는 관계적인 개념이다.
음.
그리고 하나님과 그 나, 그리고 나가 단순하게 개인이 아니라 공동체로서의 나. 그래서 저는 죄가 이 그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속의 단절이고, 그리고 그 단절을 하게 만드는 온갖 행위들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러면 구원은 이 죄에서 벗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가 되겠어요? 이 관계를 회복하는 거가 돼요.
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각자의 경험이 반영된 언어로 그 관계 회복을 그 설명하는 것, 이것이 중요한 거죠.
음.
예, 그래서 여성의 경험이 반영된 언어로 우리가 이 구원, 즉 관계 회복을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뭔가, 이런 것들을 고민해 보는 것이 여성 신학적인 고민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막 공부를 하면서 책을 찾아보다가 교수님께서 쓰신 이사야의 구원신학이라는 책이 있어요.
음.
근데 이제 그 책에서 교수님께서 <laughs> 구원을 이제 여성의 경험을 근거로 한 시온 은유를 통해서 표현하고 계시, 계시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제가 갖고 왔어요. 음. 음. 네네네, 예, 예.
이사야는 이제 그런 포로기의 생활을 약간 버림받은 또 자식들을 잃은 어머니의 고난을 은유로 표현하고 또 그 이후 해방한 그 상황을 이제 결혼 은유를 통해서 이제 표현하고 있는데요.
네네, 음. 음.
그 다른 예언서에서도 많은 결혼 은유들이 쓰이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교수님께서 그 이사야의 그런 결혼 은유를 여성 신학적으로 더 드러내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음, 음, 음. 구원이라고 하는 모티브 하나하고 여성의 경험이 반영된 언어라고 하는 그 두 가지를 고민을 하면서 이제 쭉 구약 성서를 보면서 그 구원, 그다음에 그 구원에 대한 그 여성의 경험을 반영한 언어로 뭐 설명하는 거, 이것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보니까 그 이사야, 그러니까 특히 이제 제이 이사야하고 제삼 이사야 요 부분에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지금 설명하신 것처럼 어, 결혼, 그다음에 출산, 자녀 양육 이런 부분을 가지고 얘기를 한 것을 보면서 아, 이것을 가지고 구원의 개념을 어, 한번 풀어볼 수 있겠다 생각해가지고 이제 작업을 한 거고요.
음.
실질적으로 이 호세아가 제일 처음에 결혼 은유를 자신의 예언하는 도구로, 그러니까 수사적 어떤 그런 기법으로 쓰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이제 고대 근동을 이렇게 쭉 생각을 해보면 그리스 신화도 마찬가지고 모든 신에는 다 여신이 있어요. 그렇게 볼 때 유일하게 고대 근동사에서 여신이 없는 종교, 이 야외 종교인 거예요.
음.
야외 종교에 있을 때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편부모일 경우에 아, 뭐 그거를 받아들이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좀 빈 듯한, 응?
음.
그러한 것들이 있을 때 저는 이 예언자들이 아니면 야외 종교의 신학자들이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 그것에 대한 그 보충 아니면 여신부재에 대한 어떤 그런 그 신학적인 종교적인 어떤 은유, 그리고 인간 세상에서 맺을 수 있는 가장 친근한 계약이 결혼 아니겠어요?
음.
그러면 하나님 여성으로서의 신부로서의 이스라엘, 이렇게 해서 결혼 은유를 하나의 계약, 하나님과의 관계의 설정으로 잡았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그리고 이것이 굉장히 그 설득력이 있었기 때문에 호세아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어, 이 은유를 썼고요. 근데 이게 여기 그 위험성이 있어요.
음.
가장 친밀한 관계가 결혼 관계 계약이지만 가장 쌩깔 수, 아니, 이렇게 <laughs> 서로 모르는 척 남이 돼버릴 수 있는 계약이 또 결혼이에요.
음.
음.
가장, 예, 가장
갑자기 그냥
남이 될 수 음.
친근한데 딱 그 계약이 깨지면 정말 남남한, 저
음.
음.
남남다운 남담이 될 수 있는 게 이 더한, 어, 더 못한 그
남남보다 더 못한.
음.
관계가 될 수 있어서 이 결혼 은유를 가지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 설명을 한다면 이스라엘 백성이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못 들어가지고 계약이 파기돼서 그것이 그 포로 상황이라고 국가의 멸망이라고 생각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것이 회복이 돼요, 안 돼요? 그냥 끝이에요.
음.
결혼 계약을 어, 필두로 해서 하나님과의 이스라엘 관계를 계속 가져가기에는 너무 위험한 거예요. 그 이혼하고 나서 어떻게 하지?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결혼 은유는 호세아 때 굉장히 강하게 딱 대두가 되지만 지속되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 은유가 가지고 있는 인간관계의 친밀성, 이것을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설명할 때 굉장히 적절하기 때문에 그것을 놓지는 않지만 이 신부가 이스라엘 전체가 되지는 않아요.
음.
그
음.
음.
자리에 또 다른 어떤 존재가 들어오는데 그것이 시온이라고 하는 은유, 실체가 아니라 은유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있고 이스라엘의 백성의 어머니적 존재로서의 시온이라고 하는 개념.
어.
음.
이 시온은 맨 처음에는 지리죠. 성전이 있는 곳, 하나님이 임재하신 곳, 그다음 하나님의 관계가 잉태된 곳, 그곳으로서의 예루살렘의 지리적인 어, 그 의미가 의인화되면서 은유화되면서 시온 여성, 그리고 시온 여성은 어머니적 존재로, 음, 여기에서는 이제 야훼가 남자 신으로 나타나는 거는 명백한 것 같아요.
음. 음.
예, 좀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어쨌든 그 수사 뒤에 그래서 아버지인 야훼, 그리고 그 이 계약 파기로 인해서 그 깨어진 이 계약 관계, 그리고 그래서 고통당하는 자식들 이스라엘 포로 공동체들, 그런데 이것을 다시 이어주려고 하는 이 어머니
음.
시온.
예, 시온. 그리고 어머니와 그 이, 이 아버지 야훼의 재결합. 이런 것들이 귀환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자신들의 포로 상황에서의 그 해방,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것이 구원의 하나의 메시지가 돼버리는 거고, 그리고 그 이사야가 끝나는 마지막에 새 이스라엘의 탄생을 이 시온 여성이 출산을 하는 걸로 얘기를 해요.
음. 음. 음.
그리고 어, 그 누가복음에 가면 예수님께서 부활의 기쁨을 얘기를 할 때 출산의 기쁨으로 얘기를 하는 것처럼 이 출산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힘들고 아프고 고통당하지만 새 생명이 나온다는 그러한 희망이 있는 고통이에요.
음.
네, 그래서 고난과 구원을 적절하게 설명할 수 있는 또 다른 어떤 하나의 모티브, 은유가 되죠. 그리고 이 출산이라고 하는 것은 어, 그러니까 여성들의 특별한 경험이라는 점에서 저는 이 여성들의 경험이 이렇게 신학적인 설명이 만나서 신학적인 언어로 된 것이 되게 어, 재밌었어요. 음,
음.
음.
재밌었고 우리의 단순한 어떤 경험들이 이렇게 신학적인 멋있는 어떤 용어들이 될 수 있다.
음.
사회에서 홀대당하고 있는 여성들의 경험이 신학을 표현하고 있는 언어가 되고 있다.
음. 음.
이거는 저는 여성들의 주체성과 자부심을 높이는 데 굉장히 공헌할 수 있는 또 다른 것이 되고, 그래서 그러한 용어들을 우리는 찾아서 여성들의 언어로 여성들의 경험으로 신학을 좀 많이 만들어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네.
그래서 구원, 이제 다시 돌아오면 이사야의 구원 신학에서 제가 발견한 것은 그 보편적인 여성들의 경험을 통해서 이사야는 그 관계의 회복으로서의 구원을 설명을 하고 있다. 고난받는 남종, 그다음에 고난받는 여성 시온, 이렇게 두 개가 쌍두마차로 가면서 구원을 설명을 해요. 그래서 이것은 그럼 이사야는 뭐 여성적인 구원 아니 그게 아니라 통합적인 어떤 구원을 설명하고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구원을 이렇게 좀 폭넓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
음. 음. 어, 굉장히 의미 있고 저희가 네, 생각해보지
굉장히 신선하고
음.
못한 은유 발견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듣다 보니 한 가지 생각이 드는 게 이제 현대 사회에서는 많은 여성들이 결혼을 하지 않기로 결심을 하고 또 결혼은 했지만 아이를 낳지 않기로 결심을 하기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음. 그렇죠.
어, 이런 여성들에게 또 저희도 온전히 이해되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네, 경험이 아직
경험이 아직 없으니까.
음.
없어서 어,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대에 맞는 새로운 생명지향적인 은유를 재창출해내는 작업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출산이나 결혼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구원을 설명하는데 그것이 여성의 전체 경험이나 뭐 이렇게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그거예요.
음.
예.
어,
근데 그것은 좀 이렇게 핀트를 좀 벗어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출산한 여성의 경험이 있었고 그 출산한 여성의 경험을 통해서 부활이나 구원, 그다음 새 창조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이런 사례가 있다는 것이지, 이것이 구원을 위한 유일한
음.
음.
경험이다 이런 게 아니거든요.
음.
내가 다르게 경험한 그 경험, 사실은 여성의 경험이 아니라 내가 한 경험을 가지고 그 경험 속에서 이, 이것을 신학화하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다 구원이다를 설명할 수 있는 것, 이러한 것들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음.
그래서 각자 다른 경험 속에서 그 경험을 신학화하는 것, 요 작업이 저는 그 여성신학 혹은 상황신학의 하나의 키워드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미혼, 비혼 여성이면 비혼 여성대로, 그다음에 아이를 낳은 경험이 있는 분들은 그것을 통해서, 그리고 직장인이면 직장에서 가지고 있는 그 불합리한 어떤 대우들, 이런 것들을 언어화하는 것. 그래서 가장 일상적인 것이 가장 정치적이다.
음.
이 말을 저는 바꿔서 여성신학에서 가장 일상적인 경험들이 가장 신학적인 언어로, 언어이다.
음.
우리 여성들이 자신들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경험은 소중하고 굉장히 괜찮은 경험이야 라고 하는 그런 것으로 출발할 때 가능하거든요.
음.
우리가 어, 여성의 경험은 소중하다.
음.
그리고 이 소, 이것은 어, 신학 언어로서 전환되기에 충분한 가치가 있고 더 가치가 있다. 이러한 것으로 시작을 하고 또 계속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오늘 이렇게 죄와 구원을 저희가 새롭게 이해했으니 오늘부터 해야 할 일이 하나 생긴 것 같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온전히 자신의 권리를 인식하게 될 때까지 다른 사람들에게도 격려를 받고 나 자신에게도 격려를 하는 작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그건 하루아침에 이렇게 뚝딱 하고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 모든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내가 나 자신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이해하고 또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움을 받을 때 그때만이 우리가 우리의 권리를 제대로 인식하고 나 자신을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하루하루 슬퍼하는 것에 주저하기보다는 나 자신을 사랑해가며 내 자신을 조금씩 발견하는 것에 기쁨을 느끼고 감사를 느끼는 우리 멋진 그리스도인들이 되어보도록 하십시다.
음, 음, 음. 맞아요.
네.
여성은 교만할 필요가 있어요. 나, 나 괜찮아. 어, 우리 경험 너무 소중해.
아, 멋져요.
예, 예.
네.
아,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응원하십니다.
아, 아멘.
아멘.
어, 앞에 읽은 성경 말씀보다 은혜로운 <laughs> 말이네요.
예.
어, 마지막으로 교수님께서도 이제 구원에 이제 참여하기로 결심하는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 한마디 격려의 말씀 해주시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소중한, 어, 하나님의 피조물이라고 하는 그것을 꼭, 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말 아름다운 존재들로 우리는 창조되었고 그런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데 하나님께서 같이 하자고 초청해 주셔요.
그럴 때 아유 내가 뭘요 하지 않고 내가 바로 그 주체 그리고 중심에 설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그리고 여러, 여러분들이 하는 일상생활에서의 그런 어려움들이나 억압하는 상황들에 문제 제기를 함으로써 구원의 사역자로서 출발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우리 함께 가요.
네. 음, 저희는 모두 구원의 파트너.
와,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오늘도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신 교수님 너무 감사드려요.
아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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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